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마인크래프트가 아니라 클래시 로얄 블루위키입니다. 자, 클래시 로얄을 가져왔는데요. 왜 클래시 로얄을 하나? 제가 이제 슬슬 모바일 게임 쪽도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나마 모바일 게임 중에서 가장 많이 하고 좋아하는 게임 중에 하나가 클래시 로얄이에요. 그래서 클래시 로얄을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근데 제가 클래시 로얄을 지금 전설 아레나긴 한데 사실 이거 좀 왔다 갔다 해요. 제가 물전설이라고 부르죠. 자, 그러면요, 저를 도와주실 저희 팀의 클래시 로얄 장인, 네, 브리키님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자, 브리키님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뭐 장인은 아닌데 뭐 장인이라고 합시다. 안녕하세요, 브리키입니다.
아, 예, 브리키입니다. 자, 3900점 정도 트로피를 가지고 있고요. 저보다 클래시 로얄을 좀 먼저 했었어요. 제가 아마 장인에 있을 때 얘는 아마 전설을 찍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그러면은 아, 1년 전에 했어요?
제가 한 거 1년 전에 시작했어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네.
자, 오늘 제 덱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제 덱은요, 광부를 앞으로 내세우고 뒤에 물량을 확 밀어붙이는, 네, 내 뒤에 숨어 덱입니다. 광부 뒤에 숨어 덱인데, 이게 성공할지는 모르겠는데 가끔씩 성공하면 대박을 터뜨리더라고요. 일단 브리키님과 테스트를 하고 실전에서 한번 사용이 가능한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브리키님 일단 친선 부탁드려요.
네, 갑시다. 출발.
예. 자, 어디 봅시다. 일단은 저는 일단 이걸 깔게요. 해골 무덤을. 기다렸다가,
제가 이번에 들고 온 덱은 무슨 덱일까요?
네. 뭔 덱이에요 저거? 골렘 덱?
이거는 지금 최대한 덱 순환을 빨리 해가지고 엘릭서 많이 벌고 해서 빠르게 골렘을 많이 뽑는 덱입니다.
아, 덱 순환은 근데 저도 참 빠르거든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얼마나 빠른지 한번 보죠.
단점이 있다면 제가 마우스가 안 보여요 지금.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laughs>
마우스가 보였다 안 보였다 해요. 이 오류가 생겨서. 잠시만요. 이럴 때는 저걸 부수고, 자, 기다렸다가, 아, 이렇게 말하면 내가 어떤 식으로 동선이 올지 다 알 거 아니야.
아, 뭐가 좀 <laughs>
아이, 비겁하다.
거기가 아닌데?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비겁하다 비겁해.
어? 가시오! 오케이.
아, 창고블린 옆으로 빗나갔어.
일단 막았죠.
자, 지금 상태에선 제가 조금 약간 우세합니다. 여튼 뭐 터트려주고. 제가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예능 로얄식으로 진행을 할 것 같아요.
그 우세함이
Maybe. <laughs>
제 덱은 이미 예능 덱입니다.
아, 네. 예능 덱 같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 아, 좀 코스트 모아서 갈게요.
아, 이게 진짜 예능 덱인데.
코스트 모아서.
오케이, 오케이.
아, 마우스가 안 보이네.
자, 이번엔 어떻게 되실라나?
진짜 마우스 좀 보이게 할게요. 광부 이상한 데 놨어. 마우스 보이게 했더니.
오, 이런 큰 실수를 하시다니.
큰 잘못을 했어.
잠만.
좋아!
오케이. 나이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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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여기서 소환해야 하는데. <clears throat>
자, 이거는 통나무 빠르게 굴러주시고.
아, 마우스가 이제 보인다. 아, 마우스 안 보여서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이게 어떻게 감이 잡혔는지 모르겠어. 일단 내 뒤에 숨어 덱은요, 저 친구가 골렘 덱을 제 덱이 뭔지 알고 왔기 때문에 사실상 그렇게 효력이 있는 덱은 아니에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렇잖아요. 누가 무슨 덱을 할지 알고 있으면 딱히 상관없잖아. 그렇잖아.
그렇다 칩시다. 많이 아픈데?
거기다가 골렘이 나왔어. 골렘이 나왔어.
골렘. 자, 이제 갑니다. <laughs> 골렘 출발.
솔직히 이 친구가 방송을 좀 안다면 좀 져주겠죠? <laughs> 농담이야. 봐주지 마, 봐주지 마.
<laughs>
자, 덱순환이 아주 빠른 제 덱은요, 이런 식으로 통나무가 없을 때 뒤로 확실히 늘 수 있고,
어? 자, 갑니다.
자, 제가 저쪽 타워를 먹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막아볼까요?
아, 아깝다, 아깝다. 빨리, 빨리, 빨리.
굴려주고 통나무.
이미 끝났어요. 근데 이 게임. <laughs> 이건 실력 차예요. 이거는 제가 브리키님이 저거 만들 때, 엘리사 정제소를 만들 때 제가 컨트롤 안 해가지고, 뭐야, 막았네?
그 다음에
어떻게 막았네?
막죠. 아니, 골렘 데미지가 은근 약해가지고 충분히 막으실 수 있어요. 어차피 골렘 하나로만 공격하는 덱이라서.
아, 그렇습니까?
예능 덱이라 하셨잖아요, 제가.
자, 그래요. 그렇다고 칩시다.
골렘 하나로만 탁탁 때리는 덱인데.
자, 일단 저는 여기 고블린 딱 털고, 자, 이거 이렇게 오면은 이거 또 넣고.
아, 이 잠깐만,
자, 전 지금 생각 없이 하고 있거든요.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생각 있지 않으면 이런 플레이가 안 나오죠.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생각해봐요. 여기가 터져가는데, 이미 터진 것 같은데 매너하세요.
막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너 나와 임마.
아이, 이걸 치시면 어떡해요.
내가 뭐라 했어? 야, 내가 뭐라 했어? 첫판 지라 했지 내가.
제가 <laughs> 관전으로 도와드릴게요. 아, 이거.
관전할 수 있어 내 거? 오케이, 관전으로 도와줘.
관전할 수 있죠.
자, 제 덱의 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돌려보세요. 제가 코칭해드릴게요.
제가 잘한 거고요. 3000대에서는 이게 먹힙니다, 여러분. 야, 3000, 제가 전설이 이걸 이 덱으로 올라왔어요, 진짜. 어이가 없어서.
안 먹히면 완전 완전 그건데.
아니야. 자, It's a trap 뭐야. 필요 없어. 네, 일단 처음에는
이차 트래프.
10 코스트를 모아서 이렇게 메가 미니언을 보내는 게 맞죠?
네, 잘하셨어요. 이 정도면은.
그 다음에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하신 거 원래 아처였으면은, 아니, 예?
아예 알아서 가볼게요.
아니,
안 돼!
아이고, 다 터졌다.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제 판단 미스인데 제가 정말 못하는 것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막 생각 없이 하는 거야.
원래 유닛을 한꺼번에 보내면 안 돼요, 원래.
오케이, 오케이. 저건 털었다. 여긴 털었다.
마법이 한 번에 잘릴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안 좋은 행동이에요.
이건 털었다. 잘했어요 하는데? 나 칭찬해준 거야? 고마워요.
농락 같은데요?
아, 제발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오, 들어갔다.
원래 정제수 깨주셨으면 했는데 좀 데미지 많이 들어가네요, 생각외로.
봐봐. 야, 나 저줄라 하나봐. 일부러. 아니면 그냥 나 비웃는 거야? 방금?
그럴 확률이 아주 높아 보입니다만.
아, 골렘이라서 비웃은 거야?
어이구, 골렘 나왔네.
이걸로 막으면 되잖아.
근데 형님 댁에 골렘이 그 방어 타워가 있었나요? 타워, 아, 있구나. 해골 무덤.
해골 무덤.
지금 기다렸다가 아직 내지 마시고 중간쯤 왔을 때 어이, 큰일 났네.
여기? 여기? 야, 잠시만. 어이, 잠시만. 이러면 안 되지. 이게 뭔 매너야. 얘가 아까 웃은 이유가 있었네. 넌 이제 나한테 졌어. 이런 뜻이구만. 하나, 둘, 셋. 빠세이. 오케이. 한번 넣고, 그 다음에 뒤로 한번 넣고, 자, 얘로 어그로 한번 딱 끈 다음에, 자, 이게 작전입니다. 아, 제발.
터졌어요.
<laughs> 터졌다. <laughs> 야, 이게 안 먹히네. 이게 안 먹히네. 아, 이게 안 먹히네.
터졌어요.
아, 괜찮아. 이거 아직 가망은 있어. 아직은. 아직은 가망이 있다고 생각해, 나는.
저도 그렇게 생각할래요.
이제 어떡할래, 이제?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나한테 명령을 해봐. 오더를 내려봐.
저는 지금 상당히 답이 없어 보여요.
일단 이걸 부숴야지. 이걸 부술 수 있겠네.
네, 한번 가서 fireball 있죠?
Fireball 있지? 아, 타이밍 되고.
Fire, 아이고, 털렸네 저거.
아, 나도 화살을 좀 들고 다녀야겠구나. 야, 저 부술 수는 있겠다.
감전이랑 화살이랑 아니에요.
아니야, 부술 수는 있어. 부술 수는 있어. 이거면 부수는데, 다만 이제 이렇게 막아야지 뭐.
저거 어떻게 막으시게요, 옆에.
야, <laughs> 야, 너, 저 뭐하냐, 진짜, 이 친구들. 야,
저분 컨셉이 그거네. 그리고 뒤에서 딜러를 잘라줄 만한, 방금 잘 들어갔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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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파이어 스피릿. 통나무 있죠? 통나무로 밀고 근데 터졌어.
야, 쟤라서 안 먹히는 거야. 아, 나 또 정글 가겠네, 진짜.
<laughs>
아, 또 정글 가네. 나 오늘 이걸로 그냥 밀고 간다 했어.
정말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난 내 말만 내 말을 지키겠어. 오늘 이 덱으로만 밀고 갑니다.
이 스펠 하나만 딱 바꾸면 될 것 같은데.
아, 화살 같은 거 넣으라는 얘기야? 야, 근데, 야,
감전 대신 fireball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전 레벨 11이야.
Fireball 근데 6렙이
나 감전만 지원받았다고, 몇 년 동안. 아, 몇 달 동안. 안 돼!
저는
안 돼! 야, 통나무 잘못 놨어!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한 대 맞겠네, 한 대.
네, 이거 큰일 난 거예요. 지금 데미지 좀 많이 들어가겠는데? 오케이, 막았네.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통나무 빠졌지?
네, 통나무.
통나무 빠졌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이제 광부가 이거 파이어 스피릿 어그로 끄고 하나, 둘, 셋!
오, 이번에 판단 잘하셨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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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데미지가 살짝 들어가겠네요.
한 2700, 2600까지, 2500까지 깎을 수 있겠다. 2400. 자, 근데 저거 어떻게 하냐? 큰일 났는데?
아니, 알아서 죽을 거예요. 저 레벨 낮아가지고.
이렇게 당겨? 해?
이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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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쯤?
뭘 남겨요? 아니 지금 형님 자 관전 중이라서 뭘 들고 계시고 뭘 놓을 것인지 잘 안 보여요.
통나무, 통나무. 자, 해골 무덤을 일단 이렇게 깔게요.
통나무 아니 냅둬요. 아, 뭐 사실 무덤 안 깔고 그냥 냅둬도 되는데
무덤 깔면 손해야?
알아서 와서 죽어줘요.
<laughs> 요즘 개나 소나 골렘 들고 오냐?
저 친구는 골렘.
이럴 때는 이쪽으로 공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놈은 이걸 몰랐을 거예요.
어,
아마 통나무 아까 빠졌죠? 자, 그 상태에서 이렇게 해골 무덤이 나올 걸 예상하고 이렇게 넣은 다음에, 자, 통나무야 굴러가라. 늦었어.
파이어 스피릿?
안 돼.
네, 통나무 있네.
<laughs> 자, 저 골렘 레벨 3짜리잖아.
이제
야, 털 수 있겠는데?
해골 무덤 없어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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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좀 맞겠는데?
괜찮아! 안 돼, 안 맞았다.
아, 이미 늦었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일단 안 맞았어.
너무 늦게 놓으셨네.
아, 괜찮아. 좀 몇 대 맞으면 어때?
일단 뒤에 있는 메가미니언 제거했으니까 타워가 캐리네, 타워가.
야, 내가 이득이야. 내가 이득이야.
이득은 맞아.
내가 이득이야.
오케이.
그래, 여러분, 제가 이득입니다. 네, 뭐가 문제예요.
저거 막을 생각하지 마시고 파이어 스피릿이 알아서 왔다가 죽으니까.
레벨 7짜리 파이어 스피릿은 레벨 10한테 통하지 않는다. 하지만 레벨 8짜리 영광로는 크리가 있다.
8부터 죽으면
이런 뜻이지.
데미지 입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쪽으로 공격을 한다.
자, 이제 들어갑시다.
자, 저도 야, 저기 왜 나와?
막으셔야 되는데.
저기 왜 나와?
저거 어우, 그거 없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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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해골무덤, 막았다, 막았다.
안, 막았다, 막았다.
오케이.
너희들은 이걸로 끝내.
옆에 그거 오케이 됐어요. 저 골렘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골렘은 뭐
아니 거기 말고 아까 때리던데 때리시지. 아,
미안. 나도 한쪽만 노릴 걸 그랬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이러면은 길은 많은데
야, 그래, 나 골렘은 막았는데. 골렘 막았다. 한 대도 안 맞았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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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뭐, 이거는 골렘 방어용으로 쓰고, 이제 내가 골렘을 왜 이렇게. 아, 저기 죄송한데.
원래 지금 타이밍에는 저렇게 놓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잠깐만.
뭐 어쩔 수 없지.
막았다.
아니, 잠시만.
통나무?
아, 뭐 이상한 게 오긴 하는데 이거 상관없어.
막을 거.
자, 우리 밀어붙여 덱으로 한번 갑시다. 밀어붙여. 이제 이 덱의 가장 좋은 점은 순환이 엄청 빨리 돼요. 진짜. 다만 통나무 하나에 녹는다는 게 아주 큰 단점인데, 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깨졌다, 깨졌다, 이겼다, 이겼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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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이런 식으로.
드디어 이겼네요.
야, 순환이 되게 빠르다니까. 이제 나 다시 전설이야. 맞나? 아니, 다시 전설이야.
얼마나 남았어요?
<laughs> 이래서 제가 물전설입니다. 실력은 안 되는데 레벨로 먹고 살아야죠. 아, 네. 이 덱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더. 한 번 더?
오케이.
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이 친구. 이게 초반에 일단 광부랑 같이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이거까지.
어우, 저분 러시아 친구네.
아, 러시아어를 알아요?
어?
안 돼!
아니요, 그냥 대충 러시아 글자예요.
안 돼!
근데 이거 막을 거 있어요?
안 돼! 응.
어, 있네.
자, 아까 감정 빠졌잖아.
아초로 살짝 조금씩만 딜해줬으면 좋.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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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한 대 더, 한 대 더, 마지막, 한 대, 한 대 더, 한 대, 두 대. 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비슷해. 인정? 비슷해.
엘리트 바리아는 너프를 먹어야 돼요, 저거.
너프 먹겠죠.
너무 세. 아니, 저것도 냅둬요. 7렙이네.
괜찮아, 괜찮아요. 뭐, 내두겠습니다. 네. 야, 근데, 여 가운데 있는 거 왜 연기 나냐? 이거, 뭐, 잠시만. 이거?
아니, 뭔데요? 뭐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광부를 일단 막아봐요. 아, 그거 좋네요. 오케이.
그리고 얘로, 광부로 이거 용광로, 이거 해도 돼?
용광로 깨도 되고 타워 때려도 되고. 용광로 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지금은.
아. 뭐 이러면 두 개 더 들어가고, 뒤에 들어가고, 게이드.
오케이.
그 다음에 아처가, 아, 잠시만.
아이고, 큰일 났네.
괜찮아. 아직 큰일 나진 않았어.
해골 무덤, 해골 무덤. 오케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다음에 고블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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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블린.
그 다음에 뭐 딜러 없어요? 딜러 뭐 넣어요?
한 명 어그로 끌렸어.
야, 오케이.
이거 잘하면, 아, 킹타워 맞을 수 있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좀 모으자. 아, 이거 모아야겠다. 뭐 보내라고 얘기해봐. 내가 10코스트 되면 뭐 보내라고 얘기해봐.
지금 뭐 있으세요? 손에?
아, 광부. 나는 솔직히 광부가 제일 마음에 들어. 레벨 2까지 올린 이유가 있어, 내가. 내 캐릭터가 광부잖아.
광부 그러면은 지금 날리세요.
어. 어디로? 이쪽으로? 오케이! 날리고, 날리고, 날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타이밍 맞춰서 한 번만 더 이렇게 날리고.
그리고 아처 뒤에 놔주고.
볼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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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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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하나, 둘.
오, 데미지 들어가네요. 오케이, 나이스.
아, 까비. 자, 이제 됐고. 자, 이제 어떻게 하지? 해골 무덤 여기, 아, 잠시만.
막으세요.
아처로 막을게, 일단. 이랬죠. 이러면 안 되는데.
해골 무덤, 해골 무덤, 해골 무덤, 해골 무덤.
뭐, 일단은 어떻게든 막긴 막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볼러 때문에 아니, 터졌다 저거.
아, 터지든 말든 뭐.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최후에 웃는 자가 진짜 승자입니다.
이길 수 있겠어요?
라고 배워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터지나?
4, 5.
아유, 이제 큰일 났네. 저거 어떻게 막으실 거야.
아, 저거는 뭐 막습니다, 제가. 저런 것까지 못 막으면 제가 전설이 아니죠.
응?
물전설이죠. <laughs> 전설은 아니죠.
물전선 아니.
물전설이죠. 물전설은 맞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깼습니다.
터졌다. 막았고 이제 옆에 해골 무덤, 해골 무덤 막으세요.
네, 그 다음에 이거 막아야죠. 이거 막아야.
아니 잠깐만. 아, 해골, 아씨, 저 볼로 때문에.
늦었다. 아, 괜찮아, 괜찮아. 볼로 괜찮아. 볼로 괜찮아. 볼로 괜찮아. 자, 일단 제가 좀 아주 멋진 컨트롤로 막았습니다.
오케이, 막았어요.
또 이게 잘 막아요, 또 이게. 자, 아처로 또 막고.
잘하셨네.
자, 막았습니다.
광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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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부.
광부 가자. 아, 늦었어.
다시 한번. 자, 이거 한번 부수고 다시 들어가서 광부 아이스 스피릿 맞고, 그 다음에 얼음 파이어 스피릿 좀 더 넣고. 이거 어떻게?
어이, 제가 볼 때는 동굴 무덤하고 이거는 무승부일 것 같은데?
됐다 됐다. 좀 어그로 끌었다. 왜?
오케이, 잘 막으셨다. 쟤네 어디 돌아가냐? <laughs>
<laughs> 어디로 돌아가는 거야 방금? 자, 볼러가 나왔죠.
방금 한 바퀴 돌지 않았어요, 살짝?
봤어. 볼러가 나왔는데 일단 한 대도 안 맞기 위해, 네, 이 친구를 소비하고.
결국 이제 유닛으로? 오케이.
자, 한 대도 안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 광부 들어가고.
오케이, 나이스. 잘 막으셨다.
자, 이거 한 대.
야, 저분 집 가는 거 봐라.
저 어떡하냐? 이렇게 가야 하나?
그냥 막으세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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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는 둘 다 못 이길 것 같은데?
잠시만. 괜찮아. 이거 뭐, 이거 무승부로 가자.
해골 무덤. 오케이.
이거 무승부로 가자. 이건 이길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기는 걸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괜찮습니다.
저 친구도 포기했네.
저 포기입니까? 전 아직 안 포기했는데요.
이 친구도 뭐예요?
와, 용광로가 이렇게 무섭다.
응?
용광로가 이렇게 무섭구나.
좋은 카드죠.
아, 너 한 대 맞아라. 나 그냥 니 때리겠다 있니. 잠깐만, 괜찮아. 잘 봐. 정신 승리할 수 있어. 내가 쟤보다 내가 딜을 더 많이 넣었어. 그럼 즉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내가 좀 더 잘했어. 그치? <laughs> 그치?
인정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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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습니다. 자, 클래시 로얄 방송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제가, 네, 마크 영상 다음으로, 네, 모바일 게임, 뭐 클래시 로얄 아니더라도 다른 모바일 게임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 모바일 게임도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클래시 로얄 여러분들 어떤 덱을 원하세요? 여러분들이 말하는 덱에 맞춰서 제가 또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브리키씨도 있으니까요. <laughs> 자, 그러면은 네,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laughs>
자, 브리키씨도 한번 인사하세요.
다음에 또 봐요.
아, 그래. 아주 간단한 인사네. 자, 이상 블루위키 그리고 브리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